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지금 촉법소년 제도가 사회 안전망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중학생이 국회의원을 폭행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촉법소년이라 깜빵에 안 간다. 단순히 사람들 반응이 궁금했던 학생은 백화점 폭파 협박을 하고 6억 원의 피해를 남겼지만 형사처벌조차 받지 않았습니다. 이게 법치국가입니까? 촉법소년 범죄는 5년 새 2배로 늘었습니다. 2024년 처음으로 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 피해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2019년 357명에서 2024년 883명, 2배 이상 뛰었습니다. 국내 소년분류심사원은 겨우 4개밖에 없고 소년원은 고작 11곳, 전국 가사조사관은 200여 명에 불과합니다. 재범을 막을 시스템이 사실상 없습니다. 촉법소년이 저지른 범죄 피해는 국가도 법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끝내 좌절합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첫째, 촉법소년 연령을 만 14세에서 만 12세로 낮춰야 합니다. 둘째, 폭력 성범죄 협박 같은 중범죄는 12세부터 형사처벌이 가능해야 합니다. 셋째, 피해자 국가 배상 시스템을 도입해야 합니다. 넷째, 소년원과 보호시설, 인력을 대폭 확충해야 합니다. 아이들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처벌을 피할 수 있는 제도를 남겨두는 건 결국 더 많은 피해자를 만드는 길입니다. 이제는 국민을 위한 법으로 촉법소년 제도를 전면 개정해야 합니다.